네, 좋은 사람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좋은 사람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좋은 사람들 추세 잘 만들어졌죠? 상승 추세 잘 그리면서 어떻게 됐죠? 약간 주가 조정받고 있죠. 그런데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걱정이 텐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지금은 여러분들 좋은 사람들의 조정에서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 상승 추세가 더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특히 좋은 사람들의 차트 중요합니다. 그 차트와 이제 기술적 분석의 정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영상 후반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잡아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저는 좋은 사람들 주가가 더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알고 있었죠. 왜? 왜냐하면은 자, 이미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람들 분석해 드렸죠. 언제? 9월 15일에. 9월 15일 언제입니까? 날짜가? 9월 15일 날짜가 지금 요쯤이네요. 지금 요 음봉 캔들, 정확히 요 음봉 캔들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린 사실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주가가 한번 크게 올랐다가 지금 하락했다가 추세 잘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등락은 뭐죠? 결국에 지금 주가가 더 오를 만한 상승 추세에 있는 그 플랫폼 정도다. 자, 이제 주식 공부하다 보시는 분은 패턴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죠. 주가 한번 뛰었다가 자, 이렇게 플랫폼 만들고 어떻게 되죠? 주가가 더 뛰는. 왜 그러냐면 이제 저점에서 이제 매수자들이 계속 유입이 되기 때문에 뭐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좀 더 오를 수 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미 분석해 드렸습니다. 주가가 더 오를 것이라고. 그리고 지금 이제 제 분석이 똑같습니다. 주가가 더 오를 것이다. 왜냐하면은 지금 딱 보시면은 주가 한번 크게 뛰었다가 조정 받고 주가가 더 크게 뛰었죠. 근데 지금 이 조정이 뭡니까? 결국에 앞으로 주가가 좀 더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조정이 전제 조건이다. 그러니까 지금 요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급등이 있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 요 조정과 횡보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좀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올 것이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요 윗꼬리 보입니다. 요 윗꼬리 뭐라 해석하나요? 요 윗꼬리는 기존에 물린 고점 매물자들의 그 매물대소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물대소가 이러면은 왜 주가가 빠질까요? 왜냐하면은 결국에 매물대소라는 것은 고점에 있는 그 매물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 식에서 공포심에 잠깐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포 매도가 좀 있습니다. 그럼 뭐겠죠? 일단은 요 매물대 고점에서 매도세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뭐야, 주가가 왜 더 안 가지? 안 가지? 내려가네? 내려가네? 그러면 이제 매도 던져야겠다라는 공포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다음날 다다음날까지 뭐죠? 주가 영향이 있는 것이다. 하지만 여러분들 결국에 매물대소가 뭡니까? 주가가 오르고 있는 와중에 뭐죠? 고점 매물들이 하나씩 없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주가가 오르고 있는 와중에 고점 매물이 하나씩 없어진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만약에 주가가 오르고 있는 와중에 고점 매물이 있다면 주가가 조금만 올랐더니 위에 있는 고점 매물들이 나 본점 매도 칠래 하면서 나가버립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제 매도세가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뭐겠죠? 주가가 좀 더 오르기 어렵겠죠. 그런데 뭐죠? 결국에 이 매물대가 하나씩 해소되다 보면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뭐죠? 고점 매물이 하나씩 없어지고 주가가 오르기 좀 더 쉬울 것이다. 왜냐하면 고점 매물이 이미 해소가 됐으니까 지금 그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구간 있죠? 지금 딱 보시면 보이십니까? 지금 주가가 한번 크게 뛰었다가 횡보하면서 자, 상승하락 상승하락 동반하면서 지금 박스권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약간 플랫폼 구간이다 보고 있습니다. 플랫폼 이후에 뭐죠? 결국에 저점 매수세가 계속 유입이 되면서 이 플랫폼 구간에서 매물대가 잘 해소되는 겁니다. 매물대 해소가 난 이후에 주가가 더 뛸 것이다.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나요? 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수급도 한번 볼까요? 오늘 수급. 자, 지금 수급 보시면 수급 너무 이쁘죠? 제가 왜 보자마자 예쁘다 할까요? 거래량이 수반된 상승한 날 외국인들의 유입과 그 다음에 기관들의 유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지만 결국 여러분들 매도를 해봤자 어떻게 되죠? 자, 기존에 매수한 132만 주 아직까지 충분히 남아있다. 왜? 여기 38만 주, 여기 43만 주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죠? 아직까지 매수 물량 남아있다. 그리고 또 근데 외국인들이 매도하면 바로 또 점진적인 매수하고 있다. 근데 외국인들은 주가가 빠지고 있는 와중에 왜 매수를 할까요? 외국인들은 결국에 이 상승 플랫폼, 상승하다가 지금 횡보 구간이 이 플랫폼을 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은 여기서 이제 주식을 모으고 앞으로 주가가 뛰었을 때 그때 매도하겠죠. 그러니까 저희는 뭐죠? 결국에 외국인들 따라가면 된다. 그러니까 외국인들 따라가면 반은 먹고 들어간다. 그리고 기관들 보겠습니다. 기관들은 지금 그렇게 크게 매도 안 했죠. 기관들이 한번 크게 대량 매수하고 그 다음에 뭐죠? 자, 매도해봤다 8,000주, 7,000주, 그러니까 합해서 이제 15,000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기관들의 물량도 충분히 남아있다. 근데 이 기관들과 외국인들은 주식을 왜 살까? 이 주식을 왜 살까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주가가 오를 거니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비중 한번 볼까요? 공매도 비중. 공매도 비중이 너무 낮습니다. 0.08. 그러니까 이 주식에 대해서 주가가 내려갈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매도를 특히 주가가 내려가니까 위험분산 해야겠다라는 사람들이 적은 거죠. 결과적으로는 공매도 비중이 낮다는 거, 이게 좀 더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 이게 더 중요한 것이겠죠. 그리고 또 뭐죠? 상승 플랫폼 얘기했죠. 패턴에서 상승 플랫폼 잘 그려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한 번 더 찍어 드릴 겁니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혹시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셨나요? 그럼 한번 눌러 주십시오. 자, 제가 분석을 아무리 잘해도 여러분들 결국 이 매수 버튼과 매도 버튼을 눌러야만 매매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제 기준으로는 바로 정확한 타이밍과 매매 판단을 흐트리지 않는 정확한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시장에 매일 발을 들일 수 없는 분들이 더 많죠. 그래서 좋은 종목을 알고 좋은 타점을 알아도 놓치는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 분석에 동의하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종목 모니터링 하면서 제 매매 타이밍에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타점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또 영상 나머지에 설명드릴 거니까 나머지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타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2-8354.
이 번호 제 번호니까는 저장해 주셨다가 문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 불독 타점 신청 완료니까 여러분들 문자 보낸 다음날 기준으로 제가 타점 나왔을 때 바로 보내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사람들을 한 주라도 들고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계속 매매를 하실 분들, 그리고 관심 가져서 매매하실 분들은 문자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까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익 낸 방법 한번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시장의 근본적인 변동 원인입니다. 그것으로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수급, 현금 흐름, 추세, 그리고 재무제표입니다. 저는 항상 이 시장의 근본적 지표만 이용해서 매매를 해왔고 지금까지 수익 내왔습니다. 결국에 저는 고전이론 추정하는 뜻입니다. 그럼 수익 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제가 분석해놓은 종목 HPSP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몇 번 해드렸죠. HPSP 여기 보시면 8월 21일부터 여러분들에게 분석했습니다. 그럼 8월 21일이면 이제 요 구간이죠. 요 저점 구간에 여러분들에게 분석해 드렸고 주가는 이미 올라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럼 왜 분석했을까? 왜냐하면 지금 이 HPSP 같은 경우는 결국에 반도체 후공정 회사입니다. 그럼 뭐겠죠? 결국에 삼성전자와 기타 반도체 생산회사의 상승이 있다면 결국에 반도체 생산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일감도 많아지겠죠. 후공정이니까. 그렇다는 건 결국에 수익이 잘 날 것이다. 이미 주가가 오르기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린 사실이 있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LG이노텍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애플 테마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아이폰이 잘 팔린다면 주가가 더 오르겠구나. 자, 이번에 아이폰 신제품 기대가 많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아이폰 17이 이제 디자인도 바뀌고 그리고 호불호를 많이 탔죠. 그러니까 시장에 기대감이 적었다. 그러니까 평균만큼만 잘 팔리면 시장에 기대감이 적을 때 평균만큼만 팔려도 선방했다. 기대 안 했는데 그래도 잘 팔렸다. 이런 생각 들겠죠. 저는 애초에 아이폰 신제품의 기대가 낮기 때문에 조금만 잘 팔려도 애플 테마주 주가가 더 오르겠구나. 그럼 언제부터 분석했을까요? 자, LG이노텍 한번 보겠습니다. 자, LG이노텍은 제가 좀 분석을 많이 했죠. 제가 8월 20일부터 여러분들에게 계속 분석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8월 20일부터 한번 보면은, 자, 언제죠? 지금 8월 20일? 이제 한 요 부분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요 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분석을 해왔고 주가는 또 잘 올랐죠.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국인은 또 3세판에 아니냐 이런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보여드릴 종목은 네, 휴림로봇입니다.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왜 분석했을까요? 제가 분석한 시점 언제인지 한번 볼까요? 이것도 네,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8월 27일 요때 제가 뭐라 했나요? 이제 이 법안이 상정, 이 법안 뭐죠? 노란 봉투법이죠. 노란 봉투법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 기업은 노동자 관련된 리스크가 하나 더 늘었다. 그럼 뭐죠? 앞으로 노동자를 채용하기보다는 로봇을 더 사용하겠구나. 그런 식으로 뉴스와 앞으로 경제 상황을 접목해서 분석했습니다. 8월 27일 볼까요?
8월 27일이면은 네, 요 부분이네요. 자, 결국에 주가가 또 크게 올랐죠. 로봇 테마를 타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내용, 제가 뭐 화려한 뭐 보조지표 썼습니까? 아니면은 뭐 이제 알 수도 없는 뭐 제가 저만의 기법을 썼습니까? 아니죠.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생각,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시장을 먼저 볼 수 있는 눈, 그런 게 갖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거를 왜 얘기할까요? 제가 뭐 수익 여러분들에게 잘 냈다 이렇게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때 이걸 샀더라면은 수익을 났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더 많다. 시장에서는 수익을 낼 기회가 상당히 많다. 그리고 기회를 놓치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시장 분석해서 또 수익 날 종목 타점 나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이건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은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이거 제 번호인데 저장해 주셨다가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 실시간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제 매매 타이밍과 같이 매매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늦으면 이미 주가가 올라버렸기 때문에 다시 진입하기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잠시 영상 나갔다가 문자 구독 남기시고 다시 돌아와서 영상 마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매매라는 것은 결국 타이밍 싸움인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자, 그럼 제가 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 매매 타이밍과 그리고 타점을 공유해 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제 목표는 금융시장의 정상화입니다. 결국에 큰 손들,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이 시장을 흔들 수 없도록, 그리고 개인 투자들이 이익을 내서 그들이 시장을 마구잡이로 흔들어서 개인 투자들, 특히 개미들이죠. 그 개미들에게 손실을 입힐 수 없는 상황을 만들고 싶습니다. 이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최소한 우리 제 구독자님들, 우리 불독주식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요 큰 손들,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상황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 채널이 좀 작죠. 지금 구독자가 이제 갓 3,000명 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래도 성장은 좀 했지만 결국에 그래도 좀 남들이 볼 때는 좀 채널이 작습니다. 이 구독자 수라는 것이 뭐죠? 결국에 새롭게 유입될 사람들이 저를 신뢰할 수 있는 그 신뢰 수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독자분들을 많이 늘리면서 저와 같이 수익 내는 개인 투자들이 늘어난다면 자연스럽게 구독자도 늘어날 것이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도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단 제 목표가 금융시장의 정상화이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 투자들의 개미들이죠. 개미들의 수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냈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에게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은 뭐 돈 내서 다달이 들어오는 VIP방 이런 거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그런 불건 요소는 없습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좋은 사람들 2차 분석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요소 뭐가 있죠? 바로 이평선의 정배열입니다. 이게 뭐냐? 자, 241선이 가장 밑에 있고 그 위에 121선, 그 위에 61선, 그 위에 21, 11, 5일선 이렇게 단기 이평선 형성된 거, 저는 이 선 가장 좋아합니다. 제가 왜 이런 거 좋아할까요? 왜냐면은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상승 요소, 특히 주가가 이렇게 조정받는 시기에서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플랫폼 낮은 횡보 구간에서 뭐죠? 결국에 주가가 오를 확률이 더 큰 것은 정배열인 주식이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죠. 정배열인 주식을 매수하자. 그리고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그 순간이 수익은 가장 크지만 이것을 고르지 못할 경우 최소한 정배열 주식이라도 매수하자. 그 정배열 시기가 바로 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정배열 잘 만들어졌고, 정배열이 또 왜 중요하냐? 항상 여러분들 아시죠? 특히 장기 이평선들이 지지선이 돼주기 때문에, 그리고 60일선, 지금은 이제 60일선을 지지를 많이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장기 지금 추세는 굉장히 좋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린 요 점과 요 시점과 그리고 볼 때 저점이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저점이 올라간 이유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 주식이 나는 올라갈 거 알아. 그런데 나는 전저점보다 매수하면 좋겠지만 나는 전저점보다 약간 더 비싼 가격 주고서라도 매수할 수 있어. 왜? 이 주식은 좀 더 앞으로 오를 거니까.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죠? 결국에 저점은 높아지는 거겠죠. 우리는 이거 웃돈을 좀 더 세련되게 프리미엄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프리미엄 값을 지불하면서 매수한 사람들이 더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주가가 약 5% 정도 빠져있는데도 5% 정도 빠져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인들은 주가가 5% 이상 빠졌는데 왜 매수할까요? 외국인들은 대부분 가치 투자합니다. 그리고 뭐죠? 외국인들은 앞으로 장기 투자하죠. 왜냐하면은 지금 시장 가치가 2110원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이 기업의 본질 가치, 이 기업의 본질은 과연, 그리고 차트, 특히 지금은 차트 가격으로 차트에서 있는 그 본질 가치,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까? 일단은 지금 만약에 외국인들은 이제 4,000원까지 주가 오른다 하면 어떻게 하죠? 지금 4,000원까지 사면은 오를 텐데 2110원에 매수를 하면은 이득이지. 이런 식으로 해서 외국인들은 염가 매수하면 특히 장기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주가가 하락한다고, 오늘같이 주가가 하락한다고 외국인들은 절대 주식을 매도하지 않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매도할 때는 특히 수익을 볼 때, 그리고 뭐죠? 기업의 지정학적 리스크, 특히 기업에서 뭐 비리가 났거나 아니면 분식회계가 났거나 이런 식으로 시장의 투명성을 훼손할 때, 그때 외국인들은 매도를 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 아니라는 점. 그럼 뭐겠죠? 외국인들은 주식을 모으는 이유, 주가 떨어지는데 염가 매수하면서 평단가 낮추고 보유량 늘리면서 앞으로 주가가 올랐을 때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외국인들은 매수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하는 게 제 분석입니다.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나요? 자, 외국인들이 주가가 오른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의 본질 가치를 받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수한다는 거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동의하시는 분들 지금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그럼 우리는 어디서 매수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그러면 일단 저희는 주가가 조금 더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지지선 부분이, 자, 요 부분이죠. 지지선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약간 더 조정받을 수 있는 거 감안해서 일단은 하단 밴드, 우리가 이제 주가가 쭉 빠질 때 과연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일단은 2,000원 하단 밴드 잡고 기준가는 이제 조금 더 높은 가격 한 2,050원이 낫겠죠. 2,050원에서 요 가격에 매수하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제 주가가 조정받는 와중에서 뭐죠? 자, 요 2,000원이 또 심리적 지선입니다. 그 말은 뭡니까? 주가가 만약에 2,000원 사서 2,000원까지 내려가면 뭐죠? 2,000원보다 밑으로 1,990원, 1,998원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죠? 결국에 이제 요 가격을 보고 2,000원, 2,000원 깨졌네. 그러면 우리는 미리 매수해놔야겠다. 염가 매수 잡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겠죠. 그런 식으로 심리적 지지선이 형성되는 겁니다. 근데 항상 2,000원에서 2,000원 같이 5단위와 10단위로 떨어지는 그 범위 내에서 심리적 지지선은 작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2,000원 하단 매도 잡고 기준가 2,050원 요 가격에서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요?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박스권 구간에서 가장 위에 있는 구간, 박스권에서 고점 매물이 있는 매물대 구간이죠. 일단은 2,450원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죠? 지금은 이제 상승 플랫폼 시기다. 상승 플랫폼 시기에서 일단 한 번씩 스윙 치면서 매도 한번 하고 가겠다. 그리고 더 큰 수익을 앞으로 노릴 것이다. 일단은 단기 차익 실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2차 타점을 노리자 라는 게 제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 항상 분할 매도, 저희는 분할 매도 항상 여러분들에게 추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2,450원 일단은 요 박스권의 고점 라인이기 때문에 저는 2,450원에서 한번 매도할 겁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2,450원이 되면 아직까지 해소되지 않은 고점 매물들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많습니다. 요 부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거 뭐겠습니까? 2,500원, 2,500, 2,500원, 2,600원 정도에서 물린 사람들이 꽤 많다는 것이다. 그 사람들 어디서 탈출했죠? 한 번 탈출, 두 번 탈출, 탈출기가 두 번 있지만 항상 주식하는 사람들은 3의 법칙 아시죠? 첫 번째 때 의심하고 여기가 고점인가? 하락했네. 두 번째 때 관심 갖고 진짜 고점인가? 좀 관심 가는데, 그리고 세 번째 때 확신한다. 여기서 고점이구나. 그리고 다음 상승 때 오르겠구나. 아시죠? 세 번에 최소한 3세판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들은 세 번째 확신에 한다. 그러니까 뭐죠? 저희는 2,450원에 한번 주가가 조정받을 거 확신하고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매도 비율은 항상 여러분들 보유량의 50%씩. 그러면 나머지 50% 어디다 매도하나 하시는 분들, 나머지 50%는 자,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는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뛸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 매도 타점, 2차 타점 필요하신 분들 문자 보내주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좋은 사람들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보시고 분석 잘했다, 그리고 잘 봤다, 분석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나 이런 점은 좀 의견이 다른데 괜찮습니다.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왜냐하면 항상 주식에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의 의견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같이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댓글, 그런 의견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아니면 나 이런 분석 좋았다 하시는 분들도 칭찬도 좋습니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그런 거 딱히 적고 싶지 않다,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괜찮습니다. 그냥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자, 그럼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도 체크할 할 겸, 그리고 제가 분석 잘 했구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제 영상 봤구나 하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해서 더 좋은 종목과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